아, 내리면 돼요. 아, 아, 네. 지금 <laughs> 일하고 있는 이 임상에서나 감염 관리의 중요성은 어, 계속 배우고 실제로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은 지루하고 뻔하게 다 들릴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인 만큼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치과는 의료계열에 속하다 보니까 시술이나 수술적인 측면에서 감염에 무조건 주의를 해야겠죠. 치료가 아무리 잘 되었다고 하더라도 감염이 되면 실패하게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그림 보고 생각나는 질병이 있으신가요?
코로나 코로나야.
참고로 현재는 하지, 그 유발하, 그러니까 발병되지 않는 그런 흑사병.
잠깐, 잠깐, 현재 출석자 다 지금 다 적어. 어디 있어요? 출석 명단.
음, 여기 명단이 없어. 명단이 없어.
명단 주세요.
너무 없던데. 그냥 사진 찍으면 되고.
네, 시작하겠습니다.
흑사병.
네, 네, 정재덕 회장님께서 맞춰주셨는데요. 흑사병이라고 하는 병입니다. 이 병은 천삼백 년대에 사망자를 유럽 인구의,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일이 이 흑사병 때문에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중간에 혹시 이 그림 보이시나요? 이 그림을 보시면 이게 흑사병 시절에 유행하던 시절에 의사들이 입었던 옷이라고 하는데요. 어, 가운은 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요. 후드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새부리 모양의 마스크에 필터 작용하는 지피랑 허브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혹시 의사의 손에 저 지팡이는 혹시 어떨 때 사용하는 걸까요? 저 지팡이의 정체는 저 지팡이로 이렇게 사람을 꾹꾹 눌러보면서 사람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그렇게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했다고 해요. 지금 물론 중, 이런 중세 시대보다 지금 현재 시대가 훨씬 더 의학 기술이 많이 발전이 되었지만 어, 지금 시대에도 대표적인 바이러스가 생각나는 게 있죠.
왜, 왜 출석자 이 체크를 안 하죠?
바로 코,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코로나가 정말 우리의 삶을 많이 바꿔놨습니다.
그래도 경영실에 할 건 아니더라도 여기 명단 아닌가?
코로나로 인해서 바뀐 삶 중에 가장 큰 부분이 누구 하나 위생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 경영실에 청신대로 미팅을 해야 되니까.
간혹 환자분 중에 어, 여기 병원 깨끗하게 소독 잘 하고 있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신다던가 어, 이거 깨끗한 거 맞죠?
명단 주세요. 명단 주세요. 전체 직원 명단.
마스크는 벗어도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본 경험이 있지 않으실까요? 어, 병원 위생에 대해 물어, 물어보시는 분이 어, 매우 많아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만큼이나 저희 한빛치과병원은 그 어느 치과보다 더 훌륭하게 감염 관리를 힘쓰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하지만 환자분께서 치과의 위생에 신경을 써서 본다는 점이 과연 최근 코로나 이후일까요? 이 기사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삼 년도에 어, 치의 신보에 실린 기사인데요. 치과를 선택하는 기준의 일 위가 위생과 청결이라고 합니다. 제가 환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았을 때도 그 점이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실력이 좋은 의료진과 친절한 병원이라고 하더라도 치과는 결국 내 입을 벌려서 치료를 받는 곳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과 내에 불결한 곳이 결국 내 입과 코로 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보여주는 것만 깨끗한 게 중요한 게 아니지만, 어, 환자에게서는 위생과 청결이 정말 추-, 치과의 중요한 선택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감염 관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 치과 치-, 진료와 업무에 있어서 오염되거나 전염될 수 있는 병원체를 차단함으로써 일어날 수 있는 질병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외부 고객인 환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원내의 원장님과 진료실 스태프 그리고 데스크 스태프 모두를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하루에 저희 병원에 오가는, 저희 병원만 오가는 사람을 대략적으로 세어봤는데요. 환자분만 이백 명이 넘을 수가 있고 거기다가 보호자 같이 오시는 분들 있죠? 그분이 한 오십 명 정도라 쳐보시고 이제 한빛치과 단체톡에 보니까 칠십 명이 있더라고요. 원장님이랑 직원분들 포함해서의 칠십 명이랑 그거 플러스 진료 외 직원분들까지 포함하면 한 이십 명 정도라 치면 하루에 무려 삼백사십 명의 정도가 한빛치과병원을 방문하게 되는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환자분들이 오가는데 그 중에 이런저런 감기 같은 가벼운 전염병을 앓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고 그렇더라고요. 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감염 관리가 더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오랜만에 대학교 때 사용했던 감염학 책을 꺼내보, 꺼내보았는데요. 거기에 내용에 의하면 감염은 보통 숙주, 그러니까 사람을 말하죠. 그 사람의 면역 능력이 낮을수록 감염에 취약하고 병영, 병원성과 그 병균의 수가 많을수록 감기에 걸리기가 쉽습니다. 보통 치과 내에서의 감염 경로를 살펴보자면 오염된 술자의 손이나 오염된 치과 기구, 장비를 통해서 접촉 전파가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점은 치과 종사자가 외부 고객에게 병원균을 전파하는 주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환자에게서 치과 종사자에게 전파되는 경우는 어, 오른쪽과 같이 보시면 환자의 오염된 주사바늘을 통해서 의료진이 혈액 매개체 감염에 걸리는 일이 제일 많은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쁘게 일하다 보면 코 마취 바늘이나 scaler, 파일 같은 것에 찔리는 경우가 많을 수도 있는데요. 어, 마취 바늘을 사용하고는 꼭 뚜껑을 닫아주셔야 되고, scaler는 막 바쁘게 지나다니다가 어떤 분은 허벅지에도 찔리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게 이곳저곳에 몸을 긁힐 수가 있는데, 어, 그 갈색깔 끼우는 거 있죠? 뚜껑. 그거를 항상 끼워 넣어 주셔서 찔림 사고를 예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아, 이거 제가 물어보려고 했는데, 혹시 치과 종사자가 치과에서 가장 많이 노출하게 되는 그런 감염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너무 빨리 피피티를 넘겨버려서. 맞습니다. B형 간염입니다. 어, 이 B형 간염이 치과에서 가장 많이 노출될 뿐더러 전파력이 매우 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혈액이나 체액 등을 통해서 전파가 된다고 합니다. 혈액이나 체액에 노출되기 쉬운 저희 치과가, 치과 종사자들은 정말 노출되기가 쉽겠죠. 그래서 저희 같은 치과 종-, 종사자들은 손 씻기를 철저히 하고 글러브나 마스크, 보안경을 꼭 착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사 바늘이나 수술 도구 등을 다룰 때는 찔리지 않게 꼭 주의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어, 초진 접수 때 간염 여부를 꼭 확인하는 것입니다. 저희 병원은 정말 초진 때 꼼꼼하게 병력을 체크해서 정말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편이긴 한데, 이런 점들이 놓쳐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간암은요, 우리나라에서 매년 사망률의 상위권을 차지하는 질병이라고 합니다. 이 간암의 발병 원인 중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이 B형 또는 C형 간염이라고 합니다. B형 간염이 전 세계 간암 발병 원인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해요. 이렇게 꽤나 무서운 감염성 질환에 그냥 무방비하게 노출될 수는 없겠죠. 다행히 B형 간염은, 어, 예방접종을 통해서 예방이 가능합니다. 어, 신생아들도 태어나면 거의 처음 맞는 주사가 이 B형 간염 예방접종인데요. B형 간염 예방주사는 주사는 일명 항암 백신이라고 해요. 이 항암 백신이라고 말하는 자체가 B형 간염을 통한 간암 사망률이 매우 높고 이 예방접종을 통해서 간암이 많이 예방될 수 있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B형 간염 항체는 총 삼 회 정도 접촉, 접종을 하는데요. 그럼 다시 평생 안 맞아도 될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점점 항체가 감소되어서 십 년이 지나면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수치가 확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B형 간염은 오 년마다 꾸준히 항체가 몸에 남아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이런 확인은 B형 간염 항체 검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검사 결과에서 항원이 음성, 항체가 양성 반응이 나타난다면 항체가 잘 유지된다고 있는 뜻입니다. 보통 치과위생사, 그러니까 치위생과를 졸업하기 전에 이 항체 검사를 필수로 하고 졸업을 하는데요. 이제 직장인이 되어보니까 시간을 내서 하기가 굉장히 번거롭고 귀찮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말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시간을 내서 꼭 이 항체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치과에서 노출되기 쉬운 감염질환 그 두 번째는 바로 결핵입니다. 결핵균은 주로 공기를 통해서 사람에게 사람으로 전파가 되는데요. 즉 전염성이 있는 폐결핵 환자가 말을 하거나 기침 재채기를 할 때 결핵균이 환자 몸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때 침과 함께 나온 결핵균은 수반, 수분으로 바로 증발하게 되는데 이 결핵균만 공기에 둥둥 떠다니다가 다른 사람의 숨을 들여 마실 때 공기와 함께 폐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중에 이 중에 폐와 기관지, 후두, 호흡기 결핵만이 전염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른 장기의 폐 외 결핵은 전염성이 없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가 사용하는 식기나 침구, 의류, 가구 등과 같이 환자의 소유물이나 음식을 통해서는 전염이 되지는 않습니다. 전염성이 있는 환자라도 약을 복용하면 단시간 내에 전염병이 없어진다는 게 알려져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저희 같은 치과 종사자들은 교차 감염 위험에 노출이 항상 되어 있기 때문에 예방접종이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그 중에서 처음 설명드렸듯이 어, 비형 간염은 예방주사와 지속적인 간염 예방접종이 필요하고요. 상처가 생겼을 때 이제 뭐, 그리고 뭔가에 찔렸을 때 발생되는 파상풍도 예방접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 좀 잘 찔리신다 하는 분 있죠. 그런 분들은 최대한 빨리 예방접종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그 외의 분들도 예방접종이 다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매년 돌아오는 독감 인플루엔자 주사는 꼭 맞으시는 게 좋은데 이번 연에 혹시 독감 걸리시는 분 계신가요? 없으신가요? 제 주위에도 있었는데 독감 걸리신 분들이 다 너무 많이 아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연을 거듭할수록 인플루엔자가 변형을 일으키면서 더 독하게 걸린다고 해요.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러한 예방접종을 또 잘 챙기셔서 건강하게 <laughs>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료 시에 감염 방지를 위한 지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놓치고 간과할 수 있는 지, 중요한 지침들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씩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타액이나 혈액에 묻은 손으로는 물체의 표면과 접촉되는 것을 최소화하며 수술 환자를 비롯해 대부분의 환자의 구강은 헥사메딘으로 가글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헥사메, 헥사메딘은 아시다시피 구강 살균 소독제인데요. 일반적으로 소독도 쓰일 수 있지만 구강의 구내염이나 캔디다증 같은 질환을 완화시키는 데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로졸 있죠. 에어로졸이 발생되는 진료를 할 때는 플라스틱 석션기와 더불어 메탈 석션기를 동시에 사용해서 에어로졸 확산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구강 외 흡인기란 것도 요즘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던데, 진료실마다 이제 사용하고 있는 구, 그 공기청정기 있죠. 공기청정기도 에어로졸을 이렇게 확산 방지하는 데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일 아침에 환자, 매일 아침이나 그리고 환자 진료실 때, 진료할 때마다 쓰리웨이 syringe나 handpiece에서 나오는 물은 십오 초 정도 빼주시는 것이 좋고요. 특히 아침에 공회전을 실시해서 하루 사이에 머물고 있었던, 그 고여있던 물을 꼭 빼주셔야 되고요. 어, 뒤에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모든 치과의 기재는 다 멸균하는 그런 기본적인 것들 다 알고 계실 줄 생각됩니다. 그리고 사용한 기구는 즉시 소독실로 가져가서 세척용 용액에 담궈야 하는데요. 바쁘다 보니까 맨손으로 하시는 스태프분도 봤고, 어, 대충 그냥 진료 보시는 그런 글러브로 사용하시는 경우도 많이 봤는데, 예리한 기구들이 다 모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구를 세척할 때는 반드시 대충 글러브만 끼지 마시고, 어, 튼튼한 그런 마미손 같은 고무장갑 있죠. 그런 것들을 꼭 착용하고 세척하는 게 좋습니다.
잠깐. 저 은서. 왜 이름 썼다가 우리도 황치를 했어? 아, 너무 날렸은 것 같아서. 야.
네. <laughs> 그렇고요. 네. 그리고 멸균된 세트들 있죠. 그런 멸균된 세트들은 개수대로부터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에 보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기가 없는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게 좋아요. 여기는 저희 이 팀 수술방인데요. 참 잘 관리를 하고 있죠. 그리고 감염 관리에 대해 있어서 중요한 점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세척은요. 세척하는 대상물로부터 모든 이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물질이란 치과에서 주로 혈액이나 침, 그리고 시술 시에 사용하였던 그런 치과 기재들이 속합니다. 이러한 세척은 소독과 멸균을 하기 전에 가장 기초 단계이기도 하는데요. 저희 한빛치과병원 원내에서는 감사하게도 이걸 신경 써서 담당해 주시는 이모님들이 있으시죠. 어, 그런 이모님들이, 어, 거의 모든 기구를 도맡아 세척을 해주시지만 임플란트 키트나 뭐 수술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담당해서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세척 다음은 소독입니다. 어, 소독이란 세균의 악플을 제거할 수는 없지만 미생물을 제거하여서, 어, 제거하는 과정을 말하고요. 일반적으로 액체 화학제나 습식 저온 살균제에 의해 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제일 높은 단계의 수준의 멸균은 물리적, 화학적 과정을 통해서 모든 미생물을 완전하게 파괴하는 그런 과정을 멸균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압증기 멸균기, 그리고 잘 사용하진 않지만 얼핏 들어보셨던 그런 건열 멸균기, 그리고 이오가스를 사용하는 이오가스 멸균기, 그리고 플라즈마 멸균기 등이 있습니다.